네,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수험생을 둔 학부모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12월 6일이면은 발표가 나지요. 수능 성적 발표가 나는데, 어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로스쿨 진학을 원하는 이번에 시험을 본 수험생 부모님 오셨습니다. 부모님이 로스쿨 진학을 위한 기초 정보들도 부족하고 또 나름대로 로스쿨 진학에 대한 지식을 갖고 오셨는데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특히 문과생 중에 로스쿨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아주 전문적인 부분, 그리고 일반적인 수험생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두 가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학부모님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로스쿨을 진학하자면은 대학 선택이 유리하기 때문에 상급 대학, 즉 스카이 대학에 철학과라도 진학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데 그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대부분의 로스쿨들이 서울의 메이저 로스쿨들이죠. 스카이 로스쿨, 성균관대, 한양대, 이대, 중앙대 정도 로스쿨을 저희들이 메이저로 본다, 이렇게 가정하면은 그러한 로스쿨은 학과별로 정원 TO가 있습니다. 대부분 경영경제학과 학생들에게 30% 내지 40% tier를 부여하고 나머지 학과의 경우에는 TO가 한 명입니다. 예컨대 서울대 국사학과를 진학해서 로스쿨을 진학하려고 의도를 하면은 서울대는 TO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진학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스쿨을 종국적인 흔들림이 없는 목표로 삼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대학의 등급이 한 단계 낮아지더라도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서울대 국사학과 학생이 서울대 로스쿨 진학에 실패를 한다면 실패를 할 확률이 높죠. TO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경영경제 외교학과 외에는 전부 다 TO가 한 명입니다. 그 한 명의 TO를 본인이 차지한다, 이렇게 가정하면은 너무나 비현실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은 실패한다, 이걸 전제로 하고, 그러면은 서울대 국사학과 학생이 연고대 로스쿨을 간다, 이렇게 하면은 연고대 역시 국사학과 TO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 한 명을 본교 출신으로 채워요. 그럼 이 학생이 성균관대 로스쿨을 진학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하면 역시 성균관대 로스쿨의 국사학과 TO도 한 명인데 성균관대 출신으로 채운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서울에 있는 미니 로스쿨을 가거나 아니면 지방대 로스쿨을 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로스쿨이 궁극적인 목적이다, 이렇게 하면은 서울대 국사학과보다는 아니면은 연고대 경영이나 경제학과를 진학하는 것이 로스쿨 진학에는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연대 경영학과를 진학했다, 이렇게 하면은 경영학과 학생들이 연대 로스쿨을 진학하는 것은 되게 수월합니다. 상대적으로 30% 내지 40%를 경영학과 출신 학생들을 선발해 주기 때문에 TO가 한 명인 학과보다는 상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미 경영이나 경제학과가 아닌 다른 학과를 진학한 상태이다. 즉 대학 재학생이다. 특히 대학 2학년이나 대학 3학년이다. 이렇게 하면은 학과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이 학생들은 그럼 원하는 로스쿨을 진학하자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입니다. 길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복수 전공을 택해야 되는 것인데 복수 전공을 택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예컨대 국사학과 학생이 경영학과 복수 전공을 선택하면은 복수 전공을 로스쿨 진학에 고려를 해주는가, 고려하지 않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그냥 국사학과 출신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이 학생이 서울대 로스쿨을 가는 방법이 몇 가지나 있습니다. 예컨대 학점을 아주 탁월하게 관리한다. 또 토익을 아주 탁월하게 점수를 받는다. 리트를 그냥 넘볼 수 없는 점수. 예컨대 전국에 1, 2등을 한다. 이런 길은 있겠죠. 하지만 학점을 그렇게 받는다. 또 토익을 그렇게 받는다. 리트를 그렇게 받는다. 이런 부분들은 아직은 미지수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너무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길은 자격증을 얻는 겁니다. 예컨대 경영학을 복수 전공하는 학생은 공인회계사 즉 CPA 자격을 얻게 되면은 국사학과 학생이 서울대 로스쿨을 지원할 때 경영학과 학생처럼 취급을 해줍니다. TO가 바뀌는 거죠. 경영학과 TO로 이렇게 전환이 되기 때문에 CPA 자격을 받는 것이 거의 유일하고 또 강력하고 쉬운 길 중 하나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학 진학 후에 로스쿨을 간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로스쿨이 여러 가지 이제 장점이 있지만, 일단은 로스쿨이 2,000명을 선발하는데 지원자가 원래 기준으로 2만 명입니다. 10대 1이기 때문에 로스쿨을 목표로 하지만은 그 꿈을 이루는 학생들이 10명 중에 1명에 불과하기 때문에 로스쿨을 진학한다 이런 목표가 있더라도 리스크를 줄이는 선택들을 해야 됩니다. 그 리스크를 줄이는 선택이다 이런 얘기는 재학 중에 뭔가는 자격증에 도전을 해야 됩니다. 예컨대 가장 좋은 길은 고시를 하는 겁니다. 고시를 하거나 고시에 뜻이 없다 이런 학생들은 CPA나 아니면 변리사나 여러 가지 자격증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 도전을 하고 로스쿨을 진학은 어차피 졸업을 한 다음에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재학 중에는 그런 전문 자격증이나 고시에 도전해서 합격하면 그 길로 가는 것이고, 또는 그 합격증을 가지고 로스쿨 진학에 도움을 얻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실패하면은 그때 쌓인 전문 지식 내지는 공부에 대한 역량을 가지고 로스쿨에 2차적으로 도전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재학 중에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나는 로스쿨만 가겠다 이렇게 하면은 로스쿨을 가기 위한 준비 과정들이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학점을 취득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토익 점수를 얻으면 되는 것이고, 리트를 준비하면 되는 것인데, 이렇게 언급한 세 가지 사안들이 학년이 진행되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들이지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로스쿨 진학에 실패하게 되면은 대학 4년이 무의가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이 흘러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문과생의 경우에는 졸업한 다음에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재학 중에 뭔가는 자격증을 도전하시고 또는 고시를 도전하시고 그 부분이 실패로 돌아가거나 또는 성공하더라도 성공한 자격증을 가지고 로스쿨 진학하는 것이 로스쿨 진학에 유리하고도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제 학병 상담이 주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 학부형의 경우에는 자녀가 둘이 있는데 원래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과 지금 수험생이죠. 고3이죠. 이번에 시험을 본 학생하고 대학교 3학년이 있는데 둘 다 문과 지향이어서 로스쿨 진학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희망하고 있는데 학생들과가 경영이나 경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조언을 드렸고 그 조언에 대해서 로스쿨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많은 학부모임에 불구하고 처음 듣는 얘기다. 정말로 고맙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새로운 부분에 대해서 지식을 얻으시고 로스쿨 진학을 원하는 신입생이나 아니면 재학생이라 할지라도 방향을 잘 잡고 여러분 인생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로스쿨은 진학에 실패하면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다른 길을 모색한 다음에 모색의 결과가 실패로 돌아갈 수도 있고 성공으로 귀결될 수도 있는데 어느 쪽이든 재학 중에 열심히 공부를 해서 로스쿨 진학 내지는 로스쿨 실패 대비해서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이 로스쿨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거듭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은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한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